박나나 TV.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이달의 우수게임 사업을 홍보하러 나온 박나나입니다. 이달의 우수게임 사업이란 우수한 국산 게임을 발굴하고 지원하기 위한 사업으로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1997년부터 무려 24년간 진행해온 게임 시상식입니다. 지금까지 총 409편의 우수게임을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하반기 유저투표에서는 총 29,695명이 참여해서 역대급 참여율을 기록했다고 하는데 전부 나붕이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와. 이달의 우수게임 사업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2020 하반기 이달의 우수게임 선정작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사업명은 이달의 우수게임이지만 월별이 아니라 반기별로 우수게임을 선정하고 있고요. 공정한 경쟁이 가능하도록 10인 이상의 개발자가 투입된 일반 게임, 교육 등의 특수한 목적을 지닌 기능성 게임, 10인 미만의 개발자가 투입된 인디게임의 3개 부문으로 나누어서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하반기에서는 2개의 일반 게임과 각각 3개의 기능성 게임, 인디게임으로 총 8편이 선정되었는데요. 먼저 일반 게임 부문입니다. 첫 번째, 로드 오브 히어로즈. 비선정성, 비폭력성을 담은 Z세대용 최초의 RPG 모바일 게임으로 이용자들에게 높은 별점으로 호평을 받고 있는 세계혁명 스토리 RPG 게임입니다. 두 번째, 마구마구 2020. PC 마구마구의 고퀄리티 그래픽과 시스템을 모바일 그대로 이식하였으며 모바일 최적화를 통해 쾌적한 플레이와 야구 본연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다음으로 기능성 게임 부분입니다. 첫 번째, 매즘 패치카. 3.1운동과 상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하고 잊혀진 제러 독립운동가 최재형의 일대기를 모티브로 하여 연해주 독립운동의 역사와 해외 독립운동가들의 발자취를 정통 스토리 어드벤처 게임을 통해 감동적으로 제공하는 게임입니다. 두 번째, 한국사 RPG 난세의 영웅. 한국사 대중화를 위한 최초의 시나리오형 턴제 롤플레이 모바일 게임으로서 한국사를 배경으로 한 방대한 스토리와 전투 및 임무들을 수행하는 고전 RPG 방식의 게임입니다. 세 번째, 한글말놀이. 한글말놀이는 한글 교육이 시작되는 유아들에게 소리를 익히고 놀이처럼 글을 배우며 언어 발달이 지연되는 아동들에게는 언어 치료의 효과를 제공하는 한글 학습 교육용 게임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디게임 부문입니다. 첫 번째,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 높은 완성도로 구현된 픽셀 아트 그래픽과 빠르고 호쾌한 전투, 다양한 스컬, 아이템, 정수를 조합하여 제국군에 맞서 싸우는 2D roguelike 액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두 번째, 고양이와 비밀의 숲. 동화풍의 아름다운 숲속 나무집을 귀여운 소품들을 이용해서 더 많은 고양이들로 북적이게 꾸미는 것이 목표인 힐링 게임으로 다양한 고양이들과 교감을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세 번째, 마녀의 샘 4. 용사들에게 쫓겨 살아가는 한 마녀를 주인공 삼은 마녀의 샘 시리즈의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수련, 아이템 제작, 마법 제작 등의 활동으로 마녀를 성장시키고 마녀를 대적하는 무리들과 싸우는 이야기가 펼쳐지는 RPG 게임입니다.
수상작들 모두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올해 하반기 수상작은 여기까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작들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부여됩니다. 먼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명의의 상패와 이달의 우수게임 인증마크 활용 가능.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게임의 홍보를 지원해드리고 같은 해에 대한민국 게임대상 후보로 자동 등록도 해주는데요. 올해에도 16개의 이달의 우수게임 수상작들이 대한민국 게임대상 후보로 등록돼서 다양한 부분에서 6개의 수상을 했다고 하네요. 매즌 페치카가 굿게임상을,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가 인디게임상을 수상했고요. 엑소스 히어로즈는 기술 창작상 캐릭터 부문을 수상하고 A3 스틸 얼라이브와 랜덤 다이스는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로드 오브 히어로즈는 무려 국무총리상인 최우수상을 수상! 대한민국 게임대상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게임 시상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관심 가지시는 게임 팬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더 좋은 게임들이 후보로 등록될 수 있도록 이달의 우수게임에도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달의 우수게임 수상작들에 대한 시상과 함께 게임 시연 등도 해볼 수 있는 시상식도 진행이 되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매우 작은 규모로 진행되었다고 하네요. 원래는 일반인 참관도 가능해서 훨씬 더 크게 진행한다고 하는데 못 가보게 되어서 정말 아쉽습니다. 하반기 우수게임 선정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내년 상반기에도 마찬가지로 우수게임 후보작 신청이 진행될 텐데 그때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반 게임은 공고 기준 1년 이내에 출시된 게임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기능성 게임과 인디게임은 예전에 출시된 게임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임이 우수게임으로 선정되길 바란다면 후보로 등록할 수 있도록 게임사에 알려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우수게임 선정은 지금까지 진행된 것과 마찬가지로 유저투표와 전문가 심사를 통해 선정될 예정이므로 유저투표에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달의 우수게임을 소개해드렸는데 좋은 취지로 운영되는 사업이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상반기 때보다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좋은 게임들이 많이 선정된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앞으로도 이달의 우수게임에 대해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저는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나나였습니다. 나바.